Be here in my side. Be here when the cold night falls, and in the morning light. Be here in the autumn when all the colors. The burning 안녕하세요. 구밀 여러분 반갑습니다. 꾼입니다. 오늘은 친구들과 연산에 있는 손노벨 리조트에 왔습니다. 앞에 이제 체크는 하고 있는 친구 와이프가 예약을 해줘가지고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 짐 풀고 격포함과 채석강을 돌아보려고 합니다. 여기 있으면 좀그 다기봉까지 올라가서 정상에서 차한잔 마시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진 먼저 풀고 함께 가 보시죠. 하인. 응 그분 충분한데 뭐세 명이니까. 오늘 첫번째 일정은 격포항에서 채석강까지 트레킹입니다 이 멋지다 어우 아, 괜찮은데? 응 아우 저쪽지않네 사람들이 아. 난관이네 이렇게 빠지니까 와 어마어마하다 야 가까이서 보니까 응 장난 아닌데? 응 어마어마하네 아 대단합니다 여기 야 너무 멋있다 야 지금 채석광에 와 있습니다. 격포항에서 채석광까지 걸어왔어요. 우 와. 우와! <laughs> 다기봉 전망대로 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올라갈 만한데? 응. 지금 전망대 바로 밑에 있는 데인데요. 오늘 차 한잔 하고 갈라는데 여기 막혔네. 요 오늘 쉬는 날이라고 합니다. 오늘 숙소 도착하기 전에 여기 부안 상설시장에 왔습니다. 매운탕하시라고 미나리하고 숙감 너무 좋고 청양고추에 계속. 오, 안녕하세요. 여기 고기 생선은 어디서 갖고 와요? 저 포항 어? 그쪽에서 와요? 네. 경기도 안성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목소리> 먹고 살 만한 게 여기까지 왔지. 먹고 살 만하진 않고. 세 <laughs> 명이 정년퇴직하고. <목소리> 그게 그러니까 먹고 살 만한 <목소리> 거예요. 퇴직금 타고. 네. 일안 해도 돼. 아이, 일 33년 이랬다니까. 어. 저는 이 장사 몇십 년이니까. 저는 네. 37년 차예요, 지금. 아이, 아. 아, 우리보다 고참이네. 아, <목소리> 우리 뻔진 예쁜데 다고요 24살부터 장사했구만. 네. 싱싱함과 양, 가격까지 모두 잡은 횟집입니다. 재밌게 놀다 가자. 아, 맛있어? 응. 광기가 도미도미한 이유가 있구만. 응. 이게 히트석. 내가 직접 만든 거라니까. 응. 막상이 넘버원이고. 어디, 이제 바닷가 간다 하면 내가 이거 만들어가지고 올게. 여태 집기념으로 와서 이렇게 노니까 좋다야. 왜 <laughs> 이게 다 뜻이 맞으니까 이게 되는 거지? 나 <laughs> 야, 명탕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이야. 그 저기 다스고 일본 바레인전 축구 보고 있습니다. r e e m c h I l y r l e I'll never forget you, my love. I can't recall what I had for breakfast. Oh, the name of the film we saw last night. A million things I'll forget, but one thing I know I'll never forget. Get you, my love. I'm just saying I'll keep getting older. There's endless things that'll slip my mind. There's no doubt I'll forget the words of this song, but I'll never. Get you my love. I have to write down, grow freely,